귀하신 성도 여러분, 기도하다가 상처를 입은 적이 있으신가요? 위대한 복음 전도자였던 빌리 그레이엄의 딸 앤 그레이엄 로츠는 기도하다가 상심된 마음이 있었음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을 참 사랑했던 여인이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남편이 건강이 너무나 안 좋아졌고요. 자녀들이 방황하기 시작하고 자신도 암에 걸려서 생존하는 것조차 힘든 너무나 어려운 고난을 당할 때에 그는 기도 응답에 대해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저는 하나님을 신뢰했지만 솔직히 말하면 기도에 지치고 실망했습니다. 하나님이 멀게 느껴졌고 응답은 너무 느리거나 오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혹시 이 자리에 계신 성도님들도 열심히 기도한 적이 있었는데 기도 응답이 좀 더딘 것 같고 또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것 같아서 내 마음에 나도 모르게 작은 상처가, 작은 섭섭함, 서운한 마음이 든 적은 없으신가요? 남들에게 믿음 없어 보일까 봐 얘기하진 않았지만 신실하게 기도한 적이 있었지만 하나님의 응답이 너무 더딘 것 같아서 기도에 대해 혹시 불신앙의 마음이 나도 모르게 생기고 있지는 않았을까요? 오래 기도했는데 아무런 일이 일어나면 이런 마음이 들게 되죠. 내 믿음이 부족해서 응답 안 하시나? 아니면은 내 기도가 뭔가 좀 부족한 기도야. 뭔가 좀 잘못된 기도야. 난 기도에 대해 더 배워야 돼. 그렇게 생각하다 보면은 사실 기도가 좀 되게 어려운 일이 되고요. 부담스러운 짐처럼 느껴지다가 결국에는 아, 난 아직 기도에 대해 못 배웠어. 그리고 기도의 자리에서 멀어지게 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이 바로 그랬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약속을 주시고 그 약속을 성취하셔서 그들이 얼마나 많은 축복을 받았는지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정작 그들의 삶은 그 약속과는 정반대로 평생 노예로 살다 죽는 인생이었던 것입니다. 나는 태어날 때부터 노예였고 한순간도 노예가 아닌 적이 없었어요. 근데 우리 엄마 아빠도 노예로 태어나다가 지금도 노예고요. 돌아가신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도 노예로 태어나서 노예로 결국 죽었어요. 아브라함의 후손인 이스라엘 후손에게 반드시 복을 주겠다 약속하셨지만 우리 가족, 우리 민족은 3대째 다 그냥 저주받은 것 같은 노예살이만 하다 죽어가고 있었던 거예요. 더 가슴 아픈 것은 일하는 기계처럼 열심히 살아가는데 학대받고 너무나 고통이 심해서 하나님께 기도해봤지만 하나님은 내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시고 우리 아빠 엄마의 기도에 할아버지 할머니의 기도에도 응답하지 않으셔서 전혀 변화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은 아예 기도의 자리에서 멀어진 것 같습니다. 출애굽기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의 신앙이 바닥을 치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어디에서도 기도를 했다는 내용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모세를 제외하면은 문제 앞에서 단 한 번도 기도하는 장면이 등장하지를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엄청난 구원과 엄청난 역사들을 보여주셨음에도 조그만 고난이 닥쳐오면 기도가 아니라 원망만 튀어나왔죠. 혹시 우리도 한때 오랫동안 기도했지만 대단한 변화가 나타나지 않아서 혹은 아직 응답받지 못해서 마음의 작은 섭섭함, 기도에 대한 나도 모르는 그런 불편함, 무거움, 어쩌면 상처가 있는 이스라엘 아닙니까? 그렇다면 오늘 본문 말씀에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오랫동안 고통받으며 또 기도했지만 응답이 없어 낙심하고 기도의 자리에서 멀어진 분들에게 주는 위로의 말씀입니다. 그럼 질문해봐야겠죠. 오랫동안 간절히 기도했는데도 큰 변화가 없는 것 같았을 때, 도대체 응답이 보이지 않을 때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까요? 첫째로 기억해야 할 진리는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더 큰 뜻의 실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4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노예로 살면서 부르짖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노예 생활에서 구원해달라는 몇 세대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셨습니다. 근데 정확하게 말하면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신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노예가 된 것은 반드시 지나가야 할 하나님의 뜻이었던 것입니다. 창세기 15장 13절 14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네 자손이 400년 동안 괴롭힘을 당할 것이다. 이방에서 400년 동안 종살이 할 것이다 라고 이미 창세기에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고통은 예외가 아니라 예언이었고 응답이 지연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고 있던 시간이었습니다. 어린아이가 밥 먹기 전에 간식 달라고 떼를 쓰지만 부모는 그의 간구를 거절하죠. 그것은 외면이 아니라 사랑의 거절입니다. 우리의 기도도 그렇죠. 응답이 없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더 큰 뜻을 품고 계시기 때문에 더 좋은 곳을 주시기 위해 기다리시는 중인 거예요.
누가복음 1장에도 이런 예가 있습니다. 엘리사벳과 사가랴는 하나님 앞에 의인이라 칭호를 받을 만큼 경건하게 살았지만 자녀가 없었던 거예요. 오랫동안 기도했지만 하나님 자녀를 주시지 않으시고 그들이 나이가 아주 많았을 때 성경에 보니까 아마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었을 때쯤에 자녀를 주셨대요. 여러분, 사실 자녀를 낳아도 조금 젊을 때 낳아야지 좀 활력 있게 키울 수 있잖아요. 제 아내가 항상 입버릇처럼 하는 말이 있거든요. 죄송하지만 아내가 보고 있는데 40, 40대에 저희가 아이를 갖게 되었어요. 아, 내가 20대에 결혼했으면 한 5은 낳았겠다고 <laughs> 이런 말을 자주 하거든요. 정말 첫째가 2돌 되었을 때쯤에 저 애기들이랑 사진 찍은 사진을 한번 보니까 가장 많이 애기가 취한 포즈가 있어요. 사진 중에 가장 많은 장수를 차지했던 거는 저희 엄마 아빠의 배 위에 있는 거예요. 체력이 딸려서 배 위에서만 놀아줬던 거, 얹어놓고 그냥 누워서만 놀아줬던 거죠. <laughs> 사실은 에너지가 좀 많은 젊을 때에 아기를 낳게 해주셨으면 얼마나 막 사랑스럽게 키웠어요. 근데 왜 할머니 할아버지가 다 돼서 육아할 힘도 없고요. 요즘 할머니 할아버지 고달프죠. 아들 딸들이 손자 자꾸 맡겨가지고 힘들다고 막 난리치잖아요. 그렇게 힘든 체력이 없는 그때 왜 아기를 주셨을까 원망할 수 있죠. 하지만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때에 태어난 그 요한을 통해 하나님의 때에 온 세상을 구원하러 오실 예수님의 길을 예비할 위대한 선지자로서 가장 적절한 시기에 요한을 출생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 응답의 지연은 기도의 외면이 아니라 더 큰 뜻의 실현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기도 응답의 거절이 아니라 더 위대한 하나님의 때와 뜻을 만나게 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같은 교훈을 줍니다. 400년이라는 이 기다림은 이스라엘의 구원만을 위한 시간이 아니라 사실 애굽에 대한 심판을 위한, 애굽의 심판을 위한 그런 하나님의 시간이었던 것입니다. 출애굽기를 읽을 때 중요한 관점이 이것인 것 같아요. 출애굽기는 단순한 구원을 넘어서 사실은 하나님의 공의가 온전하게 실현되는 복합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죠. 애굽의 죄가요, 정말 하늘까지 쌓일 정도로 400년이라는 시간 동안 그런 기다림이 필요했고요. 400년이 되었을 때 죄가 온 땅에 가득해졌기 때문에 그제서야 하나님은 이스라엘 구원과 동시에 애굽 심판을 실행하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내 구원, 내 평안, 내 유익만을 바라보죠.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라는 더 큰 뜻 안에서 일하십니다. 응답되지 않는 기도는 하나님의 뜻과 그분의 타이밍 안에서 반드시 응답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19세기 위대한 설교자 스펄전 목사님은 기도의 지연에 대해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은 종종 응답을 지연시킴으로써 우리 믿음을 정금같이 단련시키신다. 하나님의 지연은 결코 거절이 아니라 사랑의 손길이다 라고요. 스펄전 목사님은 깊은 우울증에 시달려서 평생 동안 이 우울증 벗어나게 해주세요 기도했지만 응답이 없어서 평생 고생하며 살았잖아요. 그러나 훗날 그는 그 고통스러운 시기가 수많은 영혼들의 아픔을 공감하고 위로할 수 있는 설교자로 하나님께서 빚어가신 하나님의 시간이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지연은 방치가 아니라 정금같이 다듬어가는 복된 시간인 줄 믿습니다. 인도의 선교사 존 하이드는 하루에 무려 6시간, 8시간씩 기도하는 사람이었는데요. 초기 선교 몇 년은 아무런 열매도 없고 단 한 사람의 회심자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도 꾸준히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기도했는데 그의 사역 5년 차가 되던 해에 폭발적인 부흥이 일어났다고 해요. 그래서 회심자만 수천 명이 되었고 교회가 세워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훗날 사람들이 그를 기도의 하이드다 라면서 막 높이고 위대한 기도의 사도다라고 칭찬하기 시작했어요. 그때 그는 이 한마디로 상황을 정리했습니다. 기도는 내가 하나님을 움직이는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준비시키는 시간이었습니다 라고요. 즉 내가 5년간 매일 6시간, 8시간씩 하루도 안 거르고 기도했지만 내가 신실하게 기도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마음을 움직여서 부흥이 일어난 것이 아니라 그 기간 동안 하나님이 내 마음을 움직여 주셔서 준비시켜 주셨다는 것입니다. 즉 기도응답의 지연은 나를 정금같이 변화시킨 보물 같은 시간이었다는 거예요. 혹시 이 자리에도 응답받지 못한 기도, 큰 변화가 없었던 그런 기도로 인해 남들에게 말하지 않고 나도 인정하지 않고 있겠지만 어쩌면 마음의 작은 섭섭함, 작은 서운함, 그런 상처가 있는 분이 계신가요? 그렇다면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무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더 크고 완전한 뜻을 향한 준비입니다. 그러니 응답받지 못한 기도로 인한 상처를 오늘 다시 한번 믿음으로 치료하며 다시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기도의 자리를 회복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로 기억할 사실은 하나님은 우리의 침묵에도 응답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때론 하나님의 침묵으로 인한 상처 또 오해가 생겨서 우리의 기도가 침묵으로 이어지는 시기를 지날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이 바로 그런 시기를 지났는데요. 23절, 24절 상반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중요한 구절은 이거죠. 이스라엘이 기도했다라고 말씀하지 않고요, 탄식하며 부르짖었다라고만 말씀합니다. 즉 믿음이 충만해서 기도한 것이 아니란 거예요. 그냥 너무 힘들어서 탄식하고 아파서 아 소리를 낸 거예요. 어느 날 한 아이가 놀이터에서 다쳤습니다. 그때 엄마도 부르지 못하고 그냥 우왕 울었을 뿐인데요. 엄마는 그 우왕 소리를 듣고 달려와서 안아주고 위로하고 데려가서 치료합니다. 아이의 그 한마디 외침이 상황 전체를 설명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아야 하는 아이의 울음소리조차 부모에겐 간절한 호소이듯이 우리의 신음, 탄식도 하나님께 상달되는 기도가 된다고 말씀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이 기도했다가 아니라 탄식하며 부르짖었다의 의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도 우리의 의앙에 반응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24절에서 하나님은 그들의 기도를 들으셨다 말씀하지 않으시고요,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도 때로는 아파서 기도조차 잘 안 나올 때가 있죠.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내면의 소리까지도 들으시고요, 우리의 아픔 소리, 고통 소리에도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때론 너무 고통스러워서 말도 하지 못하는, 그래서 울 수밖에 없는 흐느끼는 소리에도 응답하신다. 이것이 하나님이 고통을 들으시고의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막 우리가 각을 잡고 대단한 형식을 갖춰서 해야만 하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면 아야, 이것도 기도입니다. 우리 옆에 분 한번 이렇게 살짝 쳐보시겠어요? 허, 이것도 기도이고요. 하, 탄식도 기도가 됩니다. 우리의 모든 아픔과 고통을 기도로 여겨주신다는 거예요. 그럼 왜 이런 우리의 고통도 기도로 여겨주실까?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아버지 되시기 때문입니다. 아버지에겐 자녀의 아픔이 기도 소리입니다. 아버지에게 자녀의 고통은 부르짖는 소리입니다. 사실 하나님이 우리의 고통 소리에 응답하지 않으신다면 너무 슬플 것 같아요. 사실 얼마 전에 송명희 시인의 평생 뇌성마비로 살았던 송명희 시인의 새로운 시집이 나왔거든요. 지금도 말을 잘 못하잖아요. 태어날 때부터 말을 못하거나 또 말빨이 좀 떨어질 수도 있고요. 근데 하나님께서 고통 중에 막 말로 잘 표현하는 사람의 기도만 들으신다면은 너무 저도 마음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 때로는 말로 표현이 안 되는데 근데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마음조차도 기도로 들으시고 말하지 못해도 고통도 하나님께는 큰 부르짖음으로 하나님은 여겨주신다. 왜냐하면 아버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귀하신 성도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너무 부족해 보여도요, 이 아버지의 성실하신 사랑, 큰 사랑을 믿고 그 사랑으로 기도가 응답됨을 믿고 오늘도 작은 기도 같아도 그 기도를 계속 이어가는 신실한 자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셋째로 오늘 본문은 기도하다 상처 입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격려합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붙들어 주심을 깨닫는 시간이다 라고요. 24, 25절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붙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을 붙든 것임을 깨닫게 하는데요. 다시 한번 24, 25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네, 퀴즈가 나가는데요. 24, 25절 두 구절이 몇 문장이었을까요? 한 문장 맞았죠. 그럼 한 문장인데 주어가 몇 번 반복되었을까요? 네, 한 문장에 하나님이라는 주어가 네 번이나 반복된 것은 의도적으로 하나님이 하셨음을 강조하고 또 강조한 표현입니다. 하나님이 그 기도에 응답하신 이유는 이스라엘의 신실함 때문이 아니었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고통과 신음소리를 들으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의 언약을 기억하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즉 기도응답의 근거는 우리의 신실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달려있다라는 것입니다. 기도에 대해 우리가 오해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열심으로 하나님 붙들고 성실하게 매달려야만, 대단한 기도를 드려야만 응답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닐까? 대단한 믿음으로 하나님과 연결되어야만 그제서야 하나님 들으시는 것 아닐까? 우리가 좀 기도를 너무 어렵게 생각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물론 한편으로는 맞는 말이지만 한편으로는 이건 틀린 이야기입니다. 만약에 우리의 기도가 365일 빠지지 않고 새벽 기도 매일 출석해서 끝나고 2시간 이상 기도하고 금요 기도에 매주 개근, 매주 주일 예배와 순모임, 소그룹, 순장 모임 다 참석해서 열심히 기도해야만 하나님께서 겨우겨우 10개 중 하나 응답하신다면 우리의 신실함에 기도 응답이 달린 것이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리고 그 기도는 무겁고 부담스러운 일이 됩니다. 그런데 만약 때론 기도할 힘도 없고 너무 고통이 커서 하나님의 약속이 기억나지 않아서 그냥 고통 중에 울고 하늘만 쳐다보고 가슴을 치는데도 하나님이 그 무언어를 언어로 여겨주셔서 대단한 기도처럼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면 그런 하나님의 기도 응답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인한 은혜입니다. 그것은 너무 쉬운 기도라는 거고 가벼운 짐과 같은 짐이 아니라 너무나 가볍고 쉬운 기도라는 거고요. 자원해서 기쁨으로 감당하는 행복한 일이 바로 기도라는 이 뜻입니다. 자녀가 아빠와 교제하고 싶은데 아빠가 스마트폰만 보고 응답하지 않는 거예요. 만약 자녀가 필요한 게 있는데 아빠가 TV에만 빠져서 응답하지 않고 있어서 자녀가 재롱을 부리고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고 그래도 응답하지 않아서 막 소리를 질러야 아빠가 응답하면 그 아빠와의 관계는 부담스러운 짐이 맞죠. 그런데 자녀가 아빠를 향하지도 않는데 아빠는 계속 자녀를 향해 있고요. 자녀가 아빠에게 구하지도 않았는데 아빠는 자녀에게 필요한 것을 가져다 주고 자녀가 아플 때 먼저 찾아와서 안아주고 위로하고 치료해준다면 그 아버지와의 관계는 기쁨이고 행복이고 즐거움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기도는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고행이 아닙니다. 기도는 부담스러운 짐이 아닙니다. 정확히 그 반대입니다. 개신교의 기도는 쉬운 것입니다. 기도는 고행이 아니라 고통에서 일으키는 하나님의 손길입니다. 기도는 부담스러운 짐이 아니라 우리의 짐을 더는 행복입니다. 우리의 부족한 기도에도 하나님은 변함없이 신실하게 응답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문장이 이상하고 좀 혀가 꼬이고요. 발음이 이상해도 하나님은 신실하게 우리의 중심과 마음 상황을 살피셔서 대단한 기도처럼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우리가 밥을 먹든 지하철을 타든 일을 하든 화장실에서 응가를 하든 시간 장소에 상관없이 이것도 기도인가 생각이 들 때가 있지만 하나님은 그 기도조차도 그 부족해 보이는 한 단어의 기도도 신실하게 그 기도를 위대한 기도로 바꿔주셔서 사용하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이 믿음입니다. 부족한 기도를 드리는 나에 집중하지 말고 부족한 기도에도 신실하게 응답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그분의 신실한 사랑을 믿는 것입니다. 기도는 나의 노력으로 하나님을 설득하는 일이 아니라 신실하신 하나님임을 인정하는 고백입니다. 기도는 내가 하나님을 끌어당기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품 안에 들어가 나를 맡기는 일입니다. 기도는 내가 얼마나 잘 하느냐가 아니라 하나님이 얼마나 신실하게 붙드시는가에 대한 확신입니다. 안타깝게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은 이 사실을 몰랐던 거예요. 하나님의 신실하신 역사를 계속 경험은 했지만 계속 기도 아닌 원망만 했던 이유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오해 또 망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32장에 보면요, 그들이 금송아지를 만들고 금송아지 신에게 구하는데요, 그냥 구하는 게 아니고요, 춤을 추고 막 소리를 지르고 난리를 칩니다. 그렇게 내가 춤추고 소리 지르고 난리를 쳐야만 응답하시는 신이라고 내 신실함에 달린 일이다 오해했기 때문입니다. 출애굽 1세대의 실패의 원인은 기도를 고행으로 여겨서, 기도를 부담스러운 짐으로 여겨서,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얼마나 신실하신 분인지를 망각해서 그 마음에 작은 섭섭함, 작은 상처, 작은 불신앙의 마음이 계속 자랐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귀하신 성도 여러분, 우리는 혹시 응답받지 못한 기도가 있더라도 여전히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굳게 믿음으로 나아가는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았던 배역한 백성에게 찾아오신 은혜, 때론 구하지도 않았는데 응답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붙들지 못했어도 먼저 붙들어 주신 하나님, 기도가 아닌 고통도 기도로 여겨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침묵 속에서도 함께 하셨고 언제나 품어주셨던 하나님, 그렇게 언제나 붙들어 주셨던 신실하신 하나님으로 인해 다시 기도와 감사가 회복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혹시 기도하다가 받은 상처, 섭섭함이 계속 남아있는 분이 계시다면 이 시간 하나님은 내가 받은 그 상처, 그 작은 서운한 마음, 그리고 믿음 없음도 다 알고 계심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믿음이 연약해서 또 작은 상처의 마음을 갖게 되어서 기도가 잠깐 중단되었어요. 그래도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가 중단되었던 그때에도 일하고 계셨고요. 우리의 입이 닫혀 있었을 그때에도 여전히 우리의 작은 눈물과 고통에 응답하고 계셨습니다. 그렇게 기도가 중단되었다고 정죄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하시고 역사하신 하나님이 계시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신실하셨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붙들지 못한 때가 있었지만 그래도 우리를 붙들어 주신 그 하나님의 신실함으로 다시 기도와 감사가 회복되는 복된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